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호아빠입니다. 제가 종종 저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버 분들의 노하우나 경험들에 대해서도 전달을 해드리잖아요. 오늘도 역시나 초보 유튜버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 정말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 혹은 공감이 될 만한 내용이 있어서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아직까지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는 꼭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요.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유튜버 분은 아직 엄청나게 크게 성공하신 분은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무럭무럭 성장하는 과정 중에 있고 아직 초보 유튜버 분들은 수익 창출 허가가 목표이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렇게 처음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고 수익 창출 허가까지 성공적으로 받을 수 있느냐에 대한 다양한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담고 있는 사연이 있는데 하나하나 이야기를 읽어가면서 제 이야기도 좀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고등학교 시절에 유기견 봉사활동을 하면서 인연이 되었던 강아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강아지를 십 년 넘게 키우면서 돌보다 보니 강아지의 영상들을 조금씩 찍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내 영상이 나와 우리 가족이 볼 수 있는 것이면 만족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좀 더 나은 편집 방법이나 유튜브에 대해서 배우면서 조금씩 욕심이 생겼는데요. 일주일에 세 개씩 올리고 다양한 주제로 촬영하고 싶어서 컨셉도 정하고 시간도 많이 투자하고 컴퓨터도 새로 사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유튜브 생활을 좀 더 진지하게 시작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누구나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있잖아요. 대부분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은 자신과 가까운 것 혹은 나에게 평소에 흥미가 있던 것 위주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분은 아무래도 강아지와 가깝게 지내다 보니까 강아지 유튜브 채널로 시작을 하신 것 같습니다. 제 채널에도 종종 애완동물을 소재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많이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가족들이나 혹은 내가 추억이나 좀 남겨보겠다고 시작한 유튜브 채널은 점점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뭔가 내가 좀 더 구독자 숫자도 모으고 싶고 영상도 편집을 하다 보면 부족한 부분들이 느껴지다 보니까 하나하나 추가하게 되는데요. 그런 것들을 반복하다 보면 우리가 유튜브 생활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하는 순간들이 오게 되죠.
그렇게 우리는 유튜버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려고 하면 아, 뭔가 나는 준비가 더 필요한 것 같아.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컨텐츠도 아직 완벽하게 준비가 안 됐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기에는 좀 더 이른 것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제로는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런 작은 계기를 통해서 유튜브를 가볍게 시작했다가 점점 진지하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유튜브 채널을 아직도 할지 말지 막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게 고민만 하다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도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가까이 있는 것부터 촬영하고 영상을 제작을 하다 보면 점점점 자신의 컨텐츠를 찾아가게 되거든요. 제가 늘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로 언급하는 쏘고 나서 조준하라는 말이 바로 딱 여기에 해당되는 말이니까요. 아직도 고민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을 자신의 주변에 있는 것들부터 가볍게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삼 개월 차에 결심한 게 있습니다. 백 개만 올려보자. 어차피 추억으로 남기려고 시작한 것인데 남들이 알아주지 못한다고 속상해하지 말고 우리 강아지들이랑 행복하게 재미있게 사는 모습, 그 모습을 꾸준히 남겨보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내 스스로의 행복을 한번 찾아보자 라고 시작을 했는데요. 다들 어떤 계기로 시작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모두의 속도는 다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향이 바르게 되어 있다면 언젠가는 나도 그리고 내 영상을 보는 다른 사람들도 행복해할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서 꾸준히 영상을 제작하기 시작했고 현재는 칠십 개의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목표까지는 삼십 개가 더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이분은 유튜버로서 앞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정말로 높겠구나 라고 판단을 했던 것은 바로 이분의 꾸준함이었어요. 이분이 처음에 목표로 삼았던 것이 구독자의 숫자나 혹은 조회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자신이 꾸준하게 영상을 백 개까지 올려보자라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삼았다라는 것이 정말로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내가 첫 번째로 유튜브 목표로 삼을 때 그래 구독자 천 명이야 혹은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빨리 채워서 수익 창출을 해야지 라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삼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그렇게 구독자나 조회수 혹은 시청시간을 목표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는 영상을 총 몇 개까지 꾸준히 만들어 보겠다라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훨씬 더 유튜버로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책 리뷰할 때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가 목표를 설정할 때 나는 무엇이 되겠다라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보다는 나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목표를 설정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을 목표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그 목표 안에는 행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그 실행력 있잖아요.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목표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실제로 하는 실행력이 중요한데, 이 목표 안에는 내가 영상을 백 개를 만들겠다는 바로 그 실행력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실행력과 꾸준함이 결합이 되게 되면 당연히 유튜브로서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분이 이 목표를 삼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다라는 것이, 와, 초보 유튜버로서는 이거 쉬운 생각이 아닌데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와 시청 시간에 대한 언급도 있었는데요. 저는 작년 십일월부터 시작하여 차근차근 구독자가 늘어났습니다. 이제 곧 일 년이 다 되는 날이라 사천 시간에 대한 압박이 갑자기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영상을 남겨서 시청 시간을 늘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러다가 일주일 전에 이 개월 전에 올린 영상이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떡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일주일 만에 구독자 이백 분과 시청시간 천 시간이 더 채워져서 수익 창출 기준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 지속시간이 사 분 이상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었는데요. 제 영상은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짧은 영상들이 대부분이라서 떡상이 힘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 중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영상의 지속시간은 일 분 사십 초인데요. 퍼센트로 따지면 오십사 퍼센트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버를 하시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구독자 천 명 그리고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넘기는 것이잖아요. 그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그 기준을 통과하는 것이 정말로 쉽지 않다는 것을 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 다 경험을 했던 일인데요. 그런데 이분의 경험에서도 나타났듯이 내가 영상을 차곡차곡 차곡 모아서 시청시간을 사천 시간을 만드는 것보다 영상 한두 개가 떡상해서 시청시간과 구독자 수를 한 번에 채우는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아, 지금 나는 시청시간을 얼마 정도 만들었으니까 거기다 곱하기 몇을 하면 이게 도대체 얼마가 걸리는 거야, 한 십 년이 돼도 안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시청시간과 구독자는 단 한순간에도 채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런데 영상이 알고리즘으로부터 이렇게 노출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기준이 가장 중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노출 클릭률, 그리고 또 하나가 시청 지속 시간인데요. 저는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하냐라고 하나를 꼽으라면 노출 클릭률보다 시청 지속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노출 클릭률은 어떤 경우에 유용하냐면 내 채널이 이미 어느 정도 인지도를 쌓은 채널이야. 그래서 어느 정도 구독자와 인지도를 쌓은 채널은 영상이 업로드되는 그 순간 알고리즘이 바로 노출을 시켜줘요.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는 영상의 클릭률이 정말 중요하죠. 왜냐면 알고리즘이 알아서 노출을 쫙 시켜줬는데 클릭률이 떨어지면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인지도를 높이 쌓은 그런 대형 유튜버들에게는 이 노출 클릭률이 정말 중요한데, 초보 유튜버 분들은 알고리즘이 일단 동작을 하지 않거든요. 내 영상을 어딘가 뿌려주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알고리즘이 내 영상에 관심을 가져줄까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일단 관심을 가져줘야 클릭을 할 거 아니에요. 알고리즘이 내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게 만드는 게 중요한데, 그게 바로 시청 지속 시간입니다. 일단 시청 지속 시간이 오십 퍼센트에 가까워지게 되면 알고리즘이 그 영상이 아주 괜찮은 영상이라고 판단을 하게 되고 노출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케이스도 보셔서 알겠지만 이 개월이 지난 다음에 떡상이 됐잖아요. 그 이유는 바로 이분이 아직까지는 인증받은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영상을 업로드하자마자 알고리즘은 동작을 하지 않았지만 시청 지속 시간이 오십 퍼센트를 넘다 보니까 알고리즘이 판단하기에 아, 이 영상은 누군가에게 추천해줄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떡상을 시켜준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상을 만들 때는 시청자가 좋아하는 영상을 만들어야 된다고 제가 평소 때 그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초보 유튜버 분들은 자기 중심적으로 <laughs> 영상을 만드시는 경우가 진짜로 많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것, 그리고 내가 재밌어하는 걸 찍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시청자들에겐 별로 흥미가 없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면 알고리즘도 그 영상에 대한 매력을 못 느끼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내 영상을 시청자가 좋아할까를 늘 고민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이 아, 알고리즘이 내 채널 영상 중 하나만 딱 떡상시켜주면 이거 다 해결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제로 알고리즘을 동작하게 만드는 것은 알고리즘이 아니라 시청자들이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알고리즘이 아무 영상이나 그냥 랜덤하게 선택하는 게 절대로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 영상을 어떻게 하면 시청자가 좋아하게 만들까를 가장 먼저 고민하고 영상을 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구독에 대한 언급도 하셨는데요. 저는 일반적인 맞구독은 하지 않았고 의미 있는 맞구독은 했습니다. 같이 강아지를 기르면서 강아지 영상을 올려서 서로에게 좋은 댓글을 남겨주시는 많은 분들과는 맞구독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그분들이 나의 강아지 채널도 와주시고 여러 강아지 유튜버 분들과의 의미 있는 친분도 생겼습니다. 그렇게 일 년을 여러 강아지 유튜버 분들과 댓글을 주고받다 보니 댓글을 통해서 내 채널로 유입되는 일반 시청자들의 비율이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제가 평소 때 맞구독은 되도록이면 하지 마셔라, 혹은 댓글도 되도록이면 맞댓글 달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내가 맞구독을 하는 그 채널과 내 채널에 어떤 연관성도 없기 때문에 그런데요. 하지만 이분처럼 구독이나 댓글 소통을 자신의 채널과 관련된 유튜브 채널과 하는 것은 저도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그 채널에 있는 시청자가 곧 내 채널의 시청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부분은 제가 과거에 댓글의 기술이라는 영상을 올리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보통은 맞댓글이나 맞구독으로 하면 구독자 한 명 혹은 내 조회수 한 개를 늘리기 위해서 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게 유튜브에 맞구독이나 맞댓글을 달게 되면 조회수 하나를 올리기 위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부작용을 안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나와 연관된 분들에 있는 채널이나 그런 곳에 있는 분들과 소통을 하게 되면 댓글 한 개로 조회수를 백 개 이상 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그분들과 소통을 하다 보면 그분들이 내 채널에 구독자가 될 가능성도 매우 높아지고요. 그래서 만약 내가 다른 유튜버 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꼭 내 채널과 유사한 성격을 가진 유튜브 채널에 가셔서 댓글과 소통을 하시는 것이 정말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너무 많이 부족하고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수익 창출이 난 것이 기쁘고 큰 목표를 해낸 것만 같습니다. 제 생각엔 꾸준히 지치지 않고 유튜브 채널을 하는 게 비결이라면 비결인 것 같습니다. 모든 유튜버 분들이 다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분은 이제 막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신 지 일 년이 되신 분들이지만 제 채널의 시청자분들도 이분과 같은 경험을 하고 계신 분들도 정말로 많을 것 같고, 이분에게 배울 점들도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분의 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역시나 유튜브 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얼마나 내가 오랫동안 꾸준히 유튜브 영상을 올려갈 수 있느냐인데요. 이분은 아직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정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꾸준하게 운영하시다 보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은 채널이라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글을 통해서 제가 느꼈던 것은 아, 이분이 정말로 유튜브 채널을 즐기면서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읽었습니다. 유튜브 생활 자체가 나에게 너무 부담스럽거나 스트레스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삶의 일부로서 즐기면서 유튜브 생활을 하고 있는 게 느껴졌거든요. 뭔가 내가 하루의 일과처럼 즐기면서 내 시간을 좀 더 의미 있게 사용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운영을 하신다면 지치지 않고 오랜 기간 동안 유튜브 영상을 꾸준히 만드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제 채널을 찾아주시는 많은 유튜버 분들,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의 댓글을 읽다 보면 제 스스로가 아, 정말로 그분들을 위해서 뭔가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 그분들이 내 영상을 통해서 뭔가 도움을 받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통해 정말로 보람도 느끼고, 그리고 댓글로 소통하면서 즐겁기도 하거든요. 내가 누군가와 그렇게 소통을 하며 지낼 일이 별로 없잖아요. 하루에 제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매우 제한적인데 유튜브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소통하는 것이 제 스스로도 너무나 즐거운 일이라서 유튜브 생활 자체가 그렇게 저에게도 막 부담스럽거나 그렇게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유튜브 채널을 열심히 운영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꼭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시기를 응원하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